안녕하세요. 미용실 오픈에 앞둔 예비 원장이라고 해야 되죠? 입니다. 지금 3주차에 다가가고 있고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오픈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어떻게 오픈을 준비를 해야 될지 몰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냥 저의 과정을 제가 찍었던 사진이랑 그런 것들을 살짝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이나마 감을 잡을 수 있다면 저가 영상을 찍는 취지는 알맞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미용실 공사 22일차 영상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수도와 전기 했던 장면입니다. 밑에 수도를 저렇게 일일이 하나씩 깔아두는 장면이고 전체적으로 전기 기사님이 이렇게 경대 자리랑 전선을 뽑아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경대는 4대 들어가는 자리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진행되고 목공팀이 와서 저희 감리 보시는 분이랑 목공팀이 같이 함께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대 4대 자리에 들어가는 거울대도 만들어야 되고 시술대도 만들어야 되고 대기석도 만들어야 되고 샴푸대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그 작업들을 일일이 목수분들이 하나씩 작업해서 판때기도 깔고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지금 보여주시는 영상, 보시는 영상은 크기가 다 달라서 불편할 수 있으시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직접 목수분들이 하나씩 작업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작업했던 것들을 붙여놓고 이렇게 설비했던 것들은 나중에 깔때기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서 안 보이게 예쁘게 해준다고 하고요. 위에는 이제 직부등을 사용해서 스포트라이트 살 수 있는 방법을 했습니다. 레일 등을 하진 않았고, 그리고 저희 매장 자체가 천장이 4.2m라 되게 높습니다. 근데 저거를 이제 단을 낮춰서 석고판을 붙이려면 또 금액이 좀 많이 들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그냥 높은 상태에서 레일을 좀 내리고, 이제 위에는 도장을 좀 칠해서 조금 희미하게, 조금 보이더라도, 지렁이 모양이 좀 보이더라도 그래도 천장이 높다라는 걸 감안하고 하면 너무 튀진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진행하기로 했고, 이렇게 어느 정도 형태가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에어컨 공사도 했는데 에어컨 비용이 250만원짜리면 설치 비용도 만만치 않게 나갑니다. <laughs> 설치 비용도 꽤 비싸다는 걸 감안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경대자리, 아이고 이제 도장하니까 어느 정도 색깔이 나오죠. 이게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모습인데 전체적으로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이미지랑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이트 계열인데 중간중간에 레일 등이 들어가고 중간중간에 조형물들이 들어가서 심플하지만 단조롭지 않게 연출을 좀 했던 거고, 지금 방금 봤던 그 중간 부분은 복도 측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노출이 되는데 고객님들의 얼굴이 노출이 많이 되지 않고 미용사들이 뭘 하고 있는지 좀 많이 보일 걸 대비해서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경대는 이렇게 거울이 좀 제가 생각한 것처럼 좀 크게 나왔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 공사가 22일차 영상인데 그래 어느 정도 진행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원하는 바랑 비슷하게 잘 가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도가 되게 높고 그리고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한 번 더 영상을 더 디테일하게 제작해서 저희가 어떤 걸 신경 쓰고 기자재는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오픈할 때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을 오픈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볼 수 있는, 아, 이렇게 오픈 준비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